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자유형을 할때 물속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물을 효율적으로 뒤로 밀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초급 회원님들의 대부분 자세를 보면 물 밖으로만 보이는 팔만 최대한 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지 물 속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물속 팔을 신경 쓰지 않으면 과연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1번 회원님, 저돌적으로 출발했습니다. 자, 육안으로 봤을 때 우선 좌우 팔들이 마무리가 아쉬운데요. 자, 마치 물속에서 무거운 물을 밀어내고 난 뒤 힘이 들어 팔꿈치가 물 밖으로 구부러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팔이 왜 힘들어할까요? 물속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측 팔 글라이딩은 좋습니다. 그러나 좌측 팔 글라이딩은 앞으로 뻗지를 못하고 지금 사선을 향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우측 호흡할 때 몸이 과하게 회전하다 보니 좌측 팔이 우측으로 글라이딩 되고 있습니다. 자, 좌측 카메라를 보면 1번 회원님의 시선이 확인됩니다. 자, 측면 호흡을 할 때 시선은 옆을 봤을 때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러나 위 천장을 본다는 것은 어깨와 허리, 골반, 그리고 다리까지 몸의 회전이 과하여 비효율적인 자유형 모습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측 호흡을 할 때 왼팔 글라이딩도 호흡하는 방향, 즉 오른쪽으로 팔이 나가고 있습니다. 평소 내가 호흡을 할 때 나의 시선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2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자, 어깨가 유연하여 팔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동작은 바로 이런 장면이죠. 팔이 회전하는 과정에서 멈출 줄 모르는 발차기, 마치 폭주 기관차가 연상되고 있습니다. 자, 완벽하게 보였던 2번 회원님에게도 보완할 점이 있는데요. 물속 영상을 보면 그 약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이 문제점일까요? 자, 점점 가까워질수록 이거 손목이 눈에 띄는데요. 자, 물을 캐치하는 과정에서 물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손목이 꺾이는 현상이 지금 발견됩니다. 자, 마치 사마귀를 연상시키는 손동작은 물을 잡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동작입니다. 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물을 캐치할 때 손바닥, 손목 전완근, 팔꿈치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손목으로 물을 캐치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손목은 비교적 약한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어 평소 사용 빈도는 많지만 물을 잡는 기능으로만 쓰기에는 턱없이 물의 무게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손바닥, 손목, 전완근, 상완 전체를 활용하면서 팔꿈치를 구부려 몸쪽으로 당기는 것이 효율적인 자세입니다. 물속에서 팔꿈치의 작은 각도가 어마어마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자, 물론 이번 회원님은 물속 팔꿈치를 구부리고는 있지만 손목이 꺾이지 않는 선에서 자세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초반부터 너무 꺾이는 모습. 자, 3번 회원님, 지난주 자유형 5m를 남겨놓고 실패를 했지만 오늘은 벽 터치 제대로 하러 갑니다. 3번 회원님 다리를 보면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데요. 자유형을 할 때는 몸이 수평 상태, 수면에 보여야 합니다. 우선 다리가 물속에 있으면 저항을 많이 받고 있는 중이며 팔이 그나마 당겨주고 있기 때문에 추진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무사히 완주까지 축하드립니다. 자, 과연 3번 회원님은 물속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잠깐 스탑. 물속에서 지렛대 역할을 해야 되는 팔꿈치가 옆이 아닌 뒤를 보고 있다는 것은 이거 힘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결과는 안 봐도 비디오, 이 상태로 팔만 돌린다면 분명 좌우 불균형과 글라이딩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다리가 가라앉고 있는 모습이죠. 자, 3번 회원님은 물 밖에서 하이 엘보, 즉 높은 팔꿈치를 사용하는 것도 아닌데 이미 우리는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물속에서 한참 일을 하고 있어야 할 팔이 지금 물 밖에서 놀고 있다는 말이죠. 자유형의 추진력은 물을 뒤로 얼마큼 잘 밀어주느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킥보다 중요한 것이 팔의 추진력이죠. 자, 4번 회원님은 자유형 피니쉬에서 문제점이 발견됩니다. 자, 초반까지는 큰 문제 없이 가다가 점점 팔이 급해지고 있죠. 뒤에 누가 따라오는 사람도 없는데 말입니다. 스스로 급해지다 보니 글라이딩은 짧아지고 팔은 뒤로 밀다가 만 비효율적인 자세만 남겼습니다. 자, 왼쪽 팔이 물을 캐치하는 과정에서 팔꿈치를 보면 펴져 있습니다. 실제로 팔을 편 상태로 물을 밀어내면 이거 굉장히 힘이 듭니다. 헬스장에서 5kg 아령을 가슴 쪽으로 들 때 당연히 팔꿈치를 구부려야 그 아령을 쉽게 들 수가 있겠죠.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무거운 물을 효율적으로 밀기 위해서는 팔꿈치를 구부려 몸쪽으로 갖고 왔을 때 물도 잘 밀어내고 팔도 편안하게 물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3번 회원님은 양팔이 앞에 나란히 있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 성급하죠. 완주는 할 수 있지만 자세가 부족하면 거기에 대한 발전 가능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물속 팔꿈치 구부리기, 두 번째는 천천히 하는 습관, 세 번째는 긴 글라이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5번 회원님, 원래 완주가 안 되었지만 오늘만큼은 각오가 남다르죠. 5번 회원님, 평소 완주에 실패했던 원인은 호흡할 때마다 코에 물이 들어와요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남들 앞으로 나아가는 연습할 때 제자리에서 내뱉고 마시는 연습을 수백 번은 해왔는데 오늘은 그 결실을 볼 차례입니다. 완주 축하드립니다. 자, 물속에서 보면 5번 회원님 다리가 가라앉는 모습 보이죠? 수면에 걸쳐서 가야 이 수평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현재는 물속에서 계속해서 가라앉는 모습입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다리가 가라앉아 있으면 물의 저항을 받아 몸은 앞으로 나아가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그럼에도 팔이 당겨주는 힘이 킥보다 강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뜨면서 추진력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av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수영을 하면서 특히나 힘들어하는 분들이 발차기만 하면 나 혼자만 가라앉는다 하시는 분들입니다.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이런 분들의 발차기 형태를 보면 상하 교차폭이 굉장히 좁고 빠르게는 차지만 사실 실용성이 떨어지죠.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강사쌤이 다리를 몇 번 잡아서 이 정도 폭으로 차야 됩니다 라고 해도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굳이 발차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남들보다 킥 차는 것이 부족하다면 팔을 적게 하여 추진력을 통해 몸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느끼게 하고, 몸이 나아가는 것은 곧 몸을 뜨게 하는구나 라고 스스로 깨닫게 하면 됩니다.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그러면 알아서 발차기 연습합니다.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많은 초급 회원님들이 자신의 약점을 듣는 순간 그것만 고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은 많이 합니다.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t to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노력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약점 때문에 나와 수영은 안 맞는구나 라고 지레짐작 포기하는 일도 자주 생깁니다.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세상에 수영이 안 맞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즐거움이 사라지고 스트레스가 생기는 순간.
나와 맞지 않는 운동이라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죠. 처음 수영을 시작할 때는 누구나 가슴속 뜨거운 열정을 갖고 입문을 했지만 결국에는 뜨거운 열정이 아닌 지속적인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성공을 맞이하게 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through a lot of pain.
수영을 공부하듯이 다가가지 말고 어린아이처럼 매일 단계별 놀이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정신 건강에 더 좋고 매일 수영장에 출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